십이일 방송된 엠비씨 에브리원 떡볶이집 그 오빠에서는 가수 린이 손님으로 가게를 찾아왔다. 린은 이날 처음으로 임신 고민을 털어놨다. 린은 왜 아이를 안 가지냐는 질문에 일부러 안 갖는 건 아니고 굉장히 노력했다. 열심히 병원도 다녔는데 계속 실패했다. 시험관 아기 같은 것도 열심히 하고 자궁 외 임신도 했다고 처음으로 이야기했다. 린은 의학적으로 도움을 받아서 한 거여서 엄청 조심해야 한다고 해서 진짜 조심했다. 그랬는데도 안 됐다며 내가 부모가 될 만한 사람인가 싶더라. 아직 내 인생도 잘 모르겠는데 나이가 어느 정도 들면 책임감을 느껴야 한다지 않냐. 저는 사실 그렇게 어른스럽지 못한 것 같다. 난임도 난임이었는데 누군가를 케어해야 한다는 게 두렵더라라고 말하며 울컥한 듯 눈물을 보였다. 이에 지석진 역시 아이가 늦게 생겼다며 우리도 안 생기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선물처럼 오더라라고 린을 응원했다. 처음으로 방송을 통해 임신 고민을 털어놓은 린은 이런 얘기를 해보고 싶었다. 근데 병원 다니는 걸 쉬쉬하게 되지 않냐. 누가 해주니까 마음이 좋다고 후련해했다. 벌써 데뷔 이십일 년 차가 됐지만 린은 아직도 무대울렁증이 심하다고. 린은 지금은 많이 나아졌다. 트라우마가 생겼다. 예능에 출연하면서 저에 대해서 뭣도 모르고 막 얘기했다. 욕을 먹으려면 제대로 먹는 식이었다. 하지도 않은 말이 와전되고 그런 게 스트레스였다. 그때 종교에 흠뻑 빠지기도 했다고 고백했다. 린은 무대에 섰는데 지금 생각하면 사람들에 집중해서 봐준 건데 그것도 얼마나 잘하나 보자로 보였다. 그런 피해의식에 시달리면서 압박감이 심해지고 노래를 하려고 하면 구역질이 나올 것 같아서 호흡이 안 되더라. 숨을 잘 못 쉬니까 침이 막 나와서 그걸 닦으면서 불렀다. 그 울렁증 때문에 방송을 점점 줄였다고 털어놨다. 울렁증이 심해져 위험한 생각까지 했다. 린은 생방송이 아닐 때가 있었다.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덜덜덜 떨다가 주저앉은 거다. 이대로 없어져 버렸으면 좋겠다는 생각까지 들었다며 물 위에서 고고하게 떠있는 백조지만 물 밑에서는 헤엄치려고 하는 모습 같았다. 병원도 진짜 오래 다녔다.
지금은 그런 걸 타파했지만 아직까지 그렇다고 밝혔다. 몰랐던 린의 속마음에 같은 시기 활동했던 김종민도 깊이 공감했다. 고민남이 통금 있는 여자친구를 만나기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고민남이 바빠지자 여자친구는 평일에 만날 남자친구를 따로 만들었다. 지난 십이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조이 예능 프로그램 연애의 참견 시즌 쓰리 일일구 회에서는 대학생 여자친구와 직장인 고민남 커플의 사연이 공개됐으며 가수 폴킴이 스페셜 엠씨로 함께했다. 고민남의 여자친구 집에는 아홉 시 통금이 있었고 여자친구와 조금이라도 더 함께하기 위해 고민남은 칼퇴를 하려고 노력했다. 하지만 신입사원인 고민남에겐 무리였고 결국 두 사람은 매일 데이트를 못하게 됐는데 여자친구는 이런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고 서운해하기만 했다. 이런 여자친구를 보며 폴킴은 일을 하는 건 생활을 꾸려가기 위해 하는 건데 그것조차 못하게 하는 연애라니라며 답답해했고 한혜진은 나도 저 나이 때는 비슷했다. 상대에게 시간이 나면 그 시간은 내 것이라 생각했고 그 사람의 시간이라고 생각을 못했다며 과거를 회상했다. 그러던 어느 날 여자친구는 고민남의 갑작스런 회식 소식을 이해해주고 주말에만 봐도 괜찮다고 말했다. 자신들의 사이가 점점 단단해지고 있다고 생각한 고민남은 서프라이즈로 여자친구를 찾아갔는데 여자친구와 또 다른 남자가 함께 있는 걸 목격하고 말았다. 그러나 여자친구는 모든 것이 고민남의 잘못이라고 주장했다. 자신이 고민남을 매일 만나고 싶었지만 고민남이 안 만나줬기 때문에 자신만의 방법을 찾았다며 이게 싫다면 평일에도 만나자는 것이다. 주우재는 절대로 혼자 못 있는 사람이 있다. 나약하고 이기적인 사람과 계속 연애를 해야 할까라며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고 박정은은 여자친구를 사랑에 굶주려 있는 아이로 계속 봐줄 자신이 있나? 여자친구는 말도 안 되는 협상 조건을 걸고 있고 고민남을 상처 입히고 있다. 본인을 먼저 보호하라고 말하고 싶다라고 조언했다. 김숙은 이십 대 중반은 연애도 중요하지만 일의 발판을 잡는 것도 중요하다.
여자친구는 내 일을 방해하고 내 고충을 들어주지 않는 벽 같은 사람이다. 안 되는 것 알면서도 계속 요구하는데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이럴 수 있나? 끝내자는 말과 같다라고 덧붙였다.